자, 지금부터 건설주를 볼 건데 여러 가지 이슈가 있어요. 일단 사우디 왕세자가 방한을 할 건데 바로 올 게 아니라 십일월 달에 올 거예요. 십일월 달에 올 건데 방한 수주 기대감은 벌써 가고 있고, 원래 현대건설하고 삼성물산이 네옴시티 관련주예요. 어, 이런 사우디에 대한 수주 대박이 된다는 얘기죠. 그죠? 이게 되고, 또 하나가 지금 이제 폭, 그 폭우죠. 폭우가 많이 오면서 상하수도 사업이라든가 침수 관련들이 잘 움직여요. 그래서 특수건설, 이렇게 우원개발 잘 보고 계셔야 되는데, 우원개발은 저도 우리 멤버님들한테 항상 알려드렸어요. 우원개발은 월봉 고점이 아니니까, 월봉 고점이 아니니까 물려도 괜찮으니까 저점이라고 그랬죠. 근데 우원개발은 특히나 어떤 이쁜 행동을 했냐면 앞전에 날아갔죠. 자, 이렇게 굳이 보초병을 안 써도 되는 게 앞에 뛰었죠. 이날 얼마 떴냐면 이십사 퍼센트 뛰었어요. 그래놓고 이십일 선 안 맞게 한 번 안 깨고 쭉 올라가죠. 그러면 좀 지겨워도 이런 데를 잘 버텨주고 있으니까 또 날아갔죠. 이날 십사 퍼센트예요. 그러면 이틀간 좀 지겹죠. 그냥 버텨주는 거예요. 왜 버티냐? 최소한 오일선도 깨지 않기 때문에 버텨주는 게 되고 오일선 근처가 매수 타이밍이 되죠. 그러니까 이 친구가 시간에 상한가 갔죠. 상한가 갔어요. 우원개발이 상한가를 갖고 특수건설이 상한가를 갔는데 이 친구들이 간 게 신기한 게 아니고 우원개발을 벌써 우리가 공부한 지가 한참 됐죠. 한참 됐기 때문에 이날 뛰고 눌러줄 때 매수. 꾹 참고 기다리면 날아가고 또 한 번 사서 기다리면 또 날아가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미리미리 발견하려면 어쩔 수 없어요. 매일매일 공부하고 만나야 돼요. 그 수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자, 특수건설도 어제 쫓아가서 하지 말고 오늘 오일선 자리가 좋은 자리가 됐겠죠. 그죠? 특수건설의 월봉의 위치는 좀 불안불안했었어요. 사실은 전 특수건설보다 우원개발이 훨씬 이뻐 보였는데 특수건설의 위치가 높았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이 친구도 시간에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쫓아가서 하면 안 돼요. 절대 시간에 쫓아가서 하시면 안 돼요. 저기 내일 뛸 때. 자, 목표가는 여기에요. 이전 고점 여기가 돼요. 최종 목표가는 만 삼천 원대 상한가가 되겠죠. 그렇지만 왼쪽에서 원체 크게 올라갔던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에 누군가의 매물대가 많아요. 그래서 주식은 오른쪽 산이 그래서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땅 뛰면 꼴하고 떨어지니까 어 차익 실현하고 나오는 걸로. 그죠? 어, 쫓아가서 하지 않는 걸로. 시간에 급등한 종목 잘못 쫓아가서 하게 되면 고점에 물려요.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종목 보면 되죠. 아직 안 간 애들. 우원개발, 특수건설 이렇게 사고를 치니 나머지는 사고를 안 칠까? 봐야죠. 자, 몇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일단은 반지하주택 어, 전면 금지할 거고 서울시가 정부의 법 개정 요구할 거예요. 어, 국토부 서울시 반지하 근본대책에 대한 교감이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건축금지라든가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다는 얘기죠. 물론 저런 건 그냥 참조 참고사항이에요. 지금부터 네옴시티랑 지금 이제 건설 쪽으로다가 그동안 건설주가 원체 소외돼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 삼, 사일 전에 건설주를 찍었거든요. 왜 그러냐면 건설주가 언제부턴가 주봉에서 추세를 유지해주는 주봉에서 전부 다 다 오주선이 올려놓기 시작했다는 얘기죠. 뭔 얘기냐면 건설주 섹터 전체가 추세의 전환과 턴을 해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굉장히 좋죠. 음, 동아제지를 보셔도 돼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볼 건데 자, 일단 현대건설, 삼성, 현대건설, 삼성물산은 어차피 네옴시티 관련주예요. 자, 현대건설은 내일 더 뛸지 안 뛸지 몰라도 이십 개선이 중요해요. 기술적인 것도 잘 봐야 되는 거예요. 사만 육천오백 원을 뚫고 나가야지만 전고점 가요. 오늘 딱 그거 맞고 떨어진 거예요. 육십 주선이죠. 얘가 맞고 있는 거예요. 얘가. 이 육십 주선이 뭐냐면 수급주선인데 이쪽에 있는 물린, 물량들이 지금 나온다는 얘기죠. 얘도 소화시켜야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육십 주선 뚫어주면 매수, 못 뚫어주면 조정 들어오니까 내일 같은 날 섣불리 뛰가 사지, 안 사지 않는 게 중요해요. 조정권에서 사는 게 맞아요. 어, 물론 내일도 오늘의 종가를 훼손하지 않고 뛰면 당연히 매수가 맞지만 그래도 조심해야 되고, 자, 삼성물산은 월봉 위치가 원체 낮아요. 원전 관련주기도 하죠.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에 투자해 놓은 게 있어요. 자, 이십 개선 뚫어주게 되면 어, 많이 십이만 이천구백 원인데 여기를 뚫어주고 있죠. 뚫어주면 어딜 가냐? 일단 기본적으로 십삼만 오천 원까지는 갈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자, 대우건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대우건설도 월봉 위치가 원체 낮아요. 저는 주식은 싼 게 좋아요. 이런 종목이 좋아요. 싸잖아요. 그죠? 싼데 싸다고 다 좋은 건 아니니까 주봉에서 오 주선만 깨지 않으면 돼요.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지수도 뗐을 때 이십 주선까지 가죠. 마찬가지인 거예요. 종목도 뛰면 어, 웬간하면 이십 주선 가요. 그럼 이십 주선까지만 가도 마진율이 십 퍼센트가 넘어요. 육천 원대를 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잘 보고 있다가 이렇게 이십일선 안 깬 매수. 그러면 캔들이 이십일선을 장악해줬죠. 자, 지금까지 대우건설은 이십일선 장악한 적이 없어요. 요때 한 번 장악하고 밀리면서 단 한 번도 이십일선을 장악해준 적이 없는데 이번에 장악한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이십일선만 깨지 않으면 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지에스건설을 봅니다. 건설주가 다 이뻐요. 그래서 제가 내일 사십오 분에 올렸는데 어차피 우리가 내일도 건설주를 봐야 되기 때문에 볼 건데 바닥에 있죠. 지에스건설도 바닥에 있는 거예요. 많이 떨어진 친구인데 단지 주봉에서 오선이 올려놨어요. 저번 주에 돌려놨습니다. 이 친구가 뛰면 마진폭이 좋아요. 어디까지 가냐? 이십 주선 가격인 삼만 육천 원까지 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커요. 일봉에서 보게 되면 자꾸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콩닥콩닥 올라갈 때 지겨워하지 말고 사놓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가만히 있어야지만 우원개발처럼 땅 뛰다가 눌러주고, 단지 우원개발은 앞에 대량 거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뛰는 거고 뛰는 거고, 어, 지에스건설 대형주들은 그런 게 별로 없어요. 대량 거래하기보다는 그냥 꾸준히 우상향하니까 지에스건설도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케이씨씨건설을 볼게요. 케이씨씨건설을 보면 음, 월봉에서 낮은 위치에 있죠. 낮은 위치에 있고, 자, 주봉에서 우선 돌려놨죠. 제가 알려드렸죠. 저번 주에 건설을 찍는데 제가 참 이상했던 게 뭐냐면 전체적으로 다 오선이 올려놓고 있는 거예요, 얘네들이. 그러니까 얘네들이 전체적으로 추세가 다 좋아지고 있죠. 얘도 이십 주선 갈 확률이 굉장히 커요. 케이씨씨건설도 이십 기 주선이 십삼 퍼센트 갈 수 있다 보시면 돼요. 사실 대형주보다 중소형주가 건설주는 훨씬 빨리 움직여요. 삼성 엔지니어는 잠깐 뺄게요. 이쪽, 이쪽 건설주가 아니기 때문에. 자, 요렇게 건설주가 뛰듯이 토건주도 뛰어요. 같이 뛴다는 얘기예요. 자, 남광토건 제가 얼, 얼마 전에 알려드렸죠. 잘 보고 계시라고. 왜 그러냐면 이 친구가 지금 제가 폭우가 나거나 홍수가 나거나 저 그런 거 몰라요. 그럼 미리 어떻게 알아맞혀? 내 하느님도 아니고 신도 아닌데. 그런 게 아니라 앞에 대량거래가 터졌죠. 이 대량거래 터진 친구가 충분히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들어왔기 때문에 오일선 깨지 않는 매수죠. 뛰었죠. 오늘. 오늘 뛰었어요. 그러면 몇 프로를 갔냐? 십삼 퍼센트 갔어요. 오늘 매도하실 분들 하셔도 되는데 거래량 또 들어왔죠. 그럼 이 친구는 오일선만 안 깨면 또 뛰어요. 근데 하필이면 이때 또 폭우로 인해서 이쪽 섹터가 주도주가 돼버렸죠. 주도주가 돼버렸기 때문에 시간에 또 올라갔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식을 우리는 앞으로도 어떻게 해야 되냐면 매일 만나서 공부를 할 때 앞에 대량거래 터지고 눌림목 주고 기간 조정이 끝난 친구들은 매수해볼만 하던 거예요. 요런 걸 거친 게 다 우원개발 특수건설이고 삼부토건도 마찬가지라고 알려드렸어요. 앞전에 거래량이 터지고 누군가가 매집의 흔적이 있는데 이 친구가 가격 조정이 들어갔고 기간 조정하는 와중에 이십에서 안 깨고 있죠. 이 친구 내일 또 뛰어도 절대 이상한 게 아닌 거예요. 자, 남화토건을 봅니다. 남화토건도 마찬가지죠. 이날 대량거래 터지고 제가 잘 보고 있으라고 그랬죠. 얼마 전에 건설주 찍을 때 제가 남화토건도 잘 보고 있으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렇게 찍고 날아가죠. 그래서 지금부터 오일선만 안 깨면 이 친구 또 뛰어요. 이해하셨죠? 폭우로 엮든 뭘로 엮든 뭐 우크라 재건으로 엮든 간에 그건 세력들 마음이에요. 단지 우리는 추세만 이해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거래량과 추세만 이해하고 있으면 그냥 매수 타이밍이 와요. 자, 범양, 범양건영을 봅니다. 범양건영 괜찮다고 그랬죠. 왜 그러냐면 요때 거래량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지금은 좀 부담이 돼서 갭을 띄우는 바람에 갭을 메꾸를 확률이 좀 생겼어요. 이렇게. 그죠? 생겼고, 어, 주봉에서는 정확하게 이십 주선만 안 깨면 돼요. 이십 주선을 깨지 않는 선상에서 봐야지만 뛸 수 있습니다. 이십 주선 깨면 안 돼요. 추세 무너져요. 자, 서희건설 볼게요. 서희건설도 차트가 이뻐요. 자, 월봉에서 보게 되면 많이 떨어졌죠. 자, 왼쪽 산, 오른쪽 산이긴 한데 이 정도면 많이 떨어진 거고, 주봉에서 보게 됐을 때 오주선 위에 있죠. 이게 저번 주부터, 그러니까 벌써 일, 이 주 전부터 건설주들이 뭔가 계속 수상한 행동을 해요. 그럼 지금부터 오주선만 깨지 않으면 돼요. 어딜 가냐? 요렇게 이십 주선까지 갈 수 있는 확률이 있습니다. 자, 일봉에서 보게 되면 뛸 수 있어요. 꾸준히 올라갈 수 있고, 자, 한신공영이죠. 한신공영이 한번 사고를 칠 확률이 굉장히 큰데, 자, 월봉에서 보게 되면 대바닥이죠. 자, A군. 여기가 코로나 때요. 한신공영이 얼마나 나쁜 회사인지는 모르는데 해도 너무한 거예요. 단지 시장이 안 좋아지면서 수급에 의해서 무너졌기 때문에 시장만 조금 살아나거나 조금만 뉴스가 있어도 일단 오 개월선인 만 사천 원까지는 회복해줄 확률이 굉장히 커요. 자, 주봉에서 추세 틀어놨죠. 틀어놨는데 지금부터 오주선만 깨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이십 주선까지 갑니다. 가격이 어, 만 사천칠백 원이에요. 자, 일봉에서 보면, 자, 내일 같은 날 오에서 함께 매수. 요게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아, 시간이 또 왜 이렇게 올라갔니? 좀 안 올라갔어.
뭐 시간에 올라갔어도 떨었다 갈 수 있는 거니까, 그죠? 자, 신세계건설을 봅니다. 월봉에서 보면, 음, 낮죠? 헤드에도 너무한 거. 이런 종목 좋아요. 헤드에도 너무한 애들. 진짜 헤드에도 너무한 애들. 오주선이 올려놨죠? 그러면 이십 주선까지는 가요. 일단 갈 수 있고. 일봉에서 추세 이쁘죠? 잘 돌아나갈 거예요. 단지 거래량이 전무하기 때문에 다른 친구들보다는 좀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고. 보조형 쓸 수 있는 거죠. 그죠? 근데 이런 친구들이 좋더라. 언젠가 떠요, 이 친구. 자, 서한을 봅니다. 서한 같은 친구도 벌써 끼있게 움직이고 있죠. 자, 월봉에서 낮은 위치에 있고 주봉에서 오선 위에 있어요. 단지 서한은 아직 다른 애들은 이십 선 못 찍었는데 찍은 거 일단 찍었는데 한 번 더 찍으러 갈 거예요. 자, 일봉에서 대량거래 터지고 음봉 터졌죠. 그러니까 오늘 오일선 근처, 내일도 오일선 근처가 좋아요. 어, 너무 높게, 높게 출발하니까 시간에 너무 높게 출발 사지 마요. 내일. 어, 낮게 출발하는 게 보시는 게 좋고. 자, 라이온켐텍은 딱 이십일선 매수 타이밍이에요. 음, 자, 이십 개선만 안 깨면 되고, 주봉에서도 수급주선이 육선 찍고 나가고 있는 데다가 앞에 대량거래 들어왔죠. 대량거래 빵 들어왔으니까 쫓아가 사지 말고 눌림목 줬죠. 요렇게 이십일선 근처 매수. 대신에 이십일선 깨면 칼손절해야 돼요. 높으니까 월봉에서. 한라를 봅니다. 한라가 자꾸 수사관 행동을 하는데, 음, 월봉 위치가 낮죠. 자, 주봉에서 오선 위에 있죠. 근데 이렇게 대량거래 자꾸 터진 애들 있잖아요. 잘 보고 있어야 돼, 얘들. 얘들 잘 보고 있다가 오일선이나 십일선 안 깨면 또 뛸 수 있으니까 이런 친구를 관심 있게 잘 보시기 바랍니다. 대원은, 대원은 조금 애매하긴 해요. 거래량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어, 이 친구는 좀 피해가 좀 좋겠고, 굳이 한다면 이십일선 깨지 않은 선상에서 어, 하는 게 좋아요. 자, 까뮤엔씨를 봅니다. 까뮤엔씨를 보면 건설주죠. 건설주인데 오 개월선 이탈하면 안 돼요. 이 자리가, 이 자리가 일봉으로 끌고 오면 정확하게 딱 이십일선이 돼요. 까뮤엔씨를 굳이 매수하시려면 안철수 관련주이자 건설 관련주예요. 요렇게 이십일선 안 깨고 또 뛸 수 있다. 요렇게 생각하고 매수 매도 진행하는 게 맞아요. 주봉 H는 좋아요. 자, 시와 신한종합개발을 봅니다. 아니, 아니요, 클라라님. 음. 자, 우리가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게 있어요. 자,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 클라라님들 알고 계시면 굉장히 좋아요. 시간에, 시간, 절대 박성훈님 저기 그 의견 제가 무시하려고 하는 거, 아니, 무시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시간에 상한가를 간 종목을 절대 팔면 안 돼요. 시간에. 나, 마음이 너무 급해가지고 시간에 상한가를 갔어. 그럼 시간에 상한가를 팔면 안 되는 거예요. 설사 그 다음날 시간에보다 밀려서 간다 하더라도 절대로 시간에 상한가 간 종목을 팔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열 번 중에, 열 번 중에 여덟 번이나 일곱 번 정도는 웬만하면 시간에 상한가 간 종목 그 다음날 다 급등해요. 근데 세 번에서 네 번 정도는 시간에 뛰어도 떨어지거든요. 요 기억 때문에 자꾸 팔려고 하는데 주식은 수익이 났을 때 제대로 먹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시간에 상한가에 간 종목을 시간에 팔면 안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렇게 습관 들이면 안 돼요. 시간에 상한가에 간 종목은 무조건 홀딩이에요. 무조건 홀딩. 우리 보통 주식 이제 그 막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시간에 상한가를 가면 너무 좋아가지고 팔아요. 너무 좋아. 그러니까 그 다음날 갔더니 십오 퍼센트 더 올라가 있는 거야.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하셨죠? 소, 손, 손실권도 아니고 수익권인데 그럴 이유는 더 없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무조건 들고 가는 겁니다. 무조건 들고 가는 거예요. 단 만약에 뭐 삼 차 대전 일어나가지고 시간에 떨어지는 거 뭐 어떻게 해. 어쩔 수 없지. 그죠? 어, 그런 건 없는 거고, 그런, 그런 거 외에는 시간에 상한가 간 거는 무조건 들고 가는 거예요. 무조건. 그래야지 수익이 크게 나요. 이해하셨죠? 어, 명심하셔야 돼요. <laughs> 엄청 중요한 내용, 내용이에요. 제가 그런 걸 가르치는 사람은 아니에요. 제가 알려드렸죠. 저는 경험을 알려드렸죠. 제 경험상 그래요. 시간에 상한가 간 종목을 성급하게 팔잖아요. 그 다음날 수익을 십 퍼센트는 놓쳐요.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먹기가 얼마나 힘든데, 오히려 막 상한가가 쫓아가는 사람, 쫓아가 사는데 왜 상한가 종목을 왜 파냐고. 절대 파는 거 아니에요. 자, 신원종합개발 봅니다. 많이 떨어졌어요. 주봉에서 보게 되면 엄연히 오주선 위에 있고, 그게 매도가 급해서 그래요. 수익 매도가 너무 급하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차라리 다음날 떨어지는 한이 있어도 그래도 수익권일 거 아니야. 그러는 한이 있더라도 들고 가는 거예요. 자, 신원종합개발도 오주선 위에 있죠. 상황이 좋은 거고, 일봉에서는 앞에 띈 이력이 있기 때문에 역시 잘 보고 있어야 돼요. 자, 진흥기업은 그냥 꾸준히 우상향할 것 같아요. 월봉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많이 떨어졌고, 주봉에서 우선 위에 있죠. 그냥 한번 뛰든 말든 천천히 우상향하든 말든 뛰락률이 좀 크고 쭉 우상향할 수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수익은 낼 때 크게 내야 손실을 칠 수 있는 거예요. 수익을 크게 내놔야지만 그 다음부터 손절 칠 때 이렇게 조금 약하게 마음이 덜 아파요. 자, 저 건설주들은 여기까지 볼게요. 그죠? 건설주들은 내일쯤은 하루쯤은 꼭 신경 써서 보시고, 만약에 내일 너무 급등을 하거나 떠가면 사지 마요. 너무 높게 뛰면 낮게 가는 종목만 신경 쓰고 볼 필요가 있습니다.